오, 근데 진짜 같아.
사진으로 찍으면 더 괜찮잖아요. 손바닥도.
아이고.
남의 집까지 와서 열심히 한다고.
<laughs> 엄마. 저 몇 살 같아 보이나요? 5살부터 70살처럼. <laughs> 여러분, 저 어떡하나요? 저 50년을 갑자기 늙어버렸어요. 끝입니다. 안녕. <laughs> 소품 정리해요.
지금 팔 깁스했다고.
다리미질 하는 중이에요. 아, 팔. 이번 촬영에서 제일 기대되는 점.
일단 전 드라마 자체가 너무 재밌고요. 제 전공이 지금 드라마밖에 없는 것 같고요.
진짜로. 난 다른 전공 지금 잊고 있어.
네. 그래서 혹시 달라지는 게 있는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옷입니다.
응.
주인공의 옷입니다.
응.
저승사자의 옷입니다. 팔 어떠신가요? 저희 소정님이 칠하셨습니다.
우와.
이것은 환자복.
날씨가 참 좋네. 안녕하세요.
예.
저 너무
일단 너무 떨리고 잘 해야 될 텐데 잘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창백한 우리 저승사자님.
피부 되게 좋으시네요.
칭찬 칭찬.
아, 감사합니다. 좋은 편인가요?
좋은 편, 남자친구 엄청 좋은 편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예, 저는 장기백 역할을 맡은 이우진이라고 합니다. 신입으로서 열심히 이제
벌써부터 눈물이 나시나요?
예.
벌써 눈물? <laughs> 본인이 죽은 걸 보고 계세요. <laughs> 노력했습니다.
아,
당신들은 누군가요?
주인공 역할
따까리예요. 시다발이요.
따까리요? 우리 스태프들이죠.
연극에서는 주인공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현장 스태프들이죠. 감사합니다.
앞으로
2일차 시작.
사상이 우리 집이었으면.
화이팅!
진짜?
언니, 저도 찍어.
내가 내고 싶어.
촬영 전 한마디.
촬영 전 한마디. 오늘 무조건 4시 전에 끝내겠다.
오! 깜짝이야.
저보고 놀란 거예요?
네.
촬영 전 한마디.
자, 할 수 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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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억텐.
인정.
한 3일 잠 못 잔 것 같아요.
아이고, 알겠어요, 우리 공주님.
몽쉘을 사올랬는데 몽쉘은 없더라.
감사합니다.
OS는 사왔어.
인사해주세요.
응? 안 돼.
진짜 비 같아요.
잘못 묻혔다.
약간 네.
좀비야?
좀비.
좀비한테 물린 거.
너무 파란 거 같아.
약간 여기는 멍 플러스 피 좀 있어야 되잖아요.
피는 제가 할게요.
피는 저 스펀지 두꺼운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담당이 다르군요.
응.
역시 분업이 잘 돼 있네요. 아, 그만해요, 잘못했어요.
그니까. 안녕하세요, 우진TV의 우진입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진짜 저승사자 포지션.
팬 서비스 해드려야지.
넘어졌어.
이거 나보고 따로. 안 돼.
내일 또 봅시다.
어차피 보잖아요.
맞네요.
아, 맞네.
아, 아쉬워요.
보기 싫었어. 보기 싫어.
나중에 또 불러주세요.
너무 재밌었네.
네, 또 불러주세요.
아유.
진짜 수고하셨어요. 내일 봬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내일 보시기 싫으시죠?
싫으시죠?
카메라 레디 액션. 우와.
오늘 촬영 어떠셨나요?
저요? 전 조연출이고요. 상당히 미화되는 촬영이었다. 너무너무 재밌었다.
사이 좋다. 저희 작품 어떨 것 같나요? 한번 와보셨는데.
하호하.
네.
하호하.
하호하. 오.
대박.
아, 저 수염도 칠하고 있는 거구나. 아, 너무 똑똑하다.
오늘 밤에 병들어서 대박, 대박.
여기 뭐가 뜨는 걸까?
원래 이때 되면 배우가 이거 인터뷰하고 그러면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우리 하호하 많이 사랑해주세요. 제가 오늘 목표는 마지막 죽을 때 한쪽에서 눈물을 기절해야 될 각인데.
네.
저 진짜 기절할 뻔했어요.
진짜.
이제 더 이상 외롭지 않네요. 바퀴벌레하고 같이 갈 수 있어서.
저승길 친구가
저승길 친구가 생겼어.
바퀴벌레 손잡고.
유튜브에서 봤어요.
거의 뭐.
오늘도 가연 씨의 메이크업은 계속된다. 뚠뚠뚠 뚠뚠뚠.
자기소개 혹시?
네, 부산에서 배우하고 있는 30살 김승환이라고 합니다. 전 이번에 신입 저승사자 장기백의 선배 저승사자 역할인 선배 역할 맡고 있습니다. 뭘 더 하면 될까요?
프리스타일.
김치.
귀엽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대가 진짜 아무리 봐도
그니까. 아니 진짜 저희. 어! 증거은폐 뭐 하셨어요? 입 한번 벌려보세요.
입을 왜 벌리라 그래요?
지금 샷 지린다 지금.
아 무서운데?
그니까. 조용하는데?
그니까.
이게 부민동이지.
갑자기 카이도가 찾아올 것 같은데. 계속 쳐다. 와! 기대되는 점.
기대되는 점.
네.
빠른 퇴근?
보케가 되게 예쁘게 들어가요.
보케 얘기할 줄 알았어.
<laughs> 들켰네.
이 위에서.
좋다.
응. 며칠 차냐? 사이차 끝. 바이. 안녕하세요.
절대 아래를 보지 마.
마지막 촬영 포부.
빨리 집에 가고 싶습니다.
오늘 포부.
포부. 응. 밥 맛있게 먹자.
오늘의 포부.
예.
오늘 포부 영상을 다 1테이크만에 끝내겠다.
오호. 안 되면 어쩔?
안 되면 눈물 흘리는.
안 되면 니 탓.
오늘 키. 어? 키. 빨간 약 말고 찍어줘.
개멋있는데? 뭐야 저 사람. 뭐야 저 사람. 빨리 시큐리티.
컷. 와, 하늘이 허락한 하루. 와, 허락했다.
끝.
네.